네, 안녕하십니까. 놀부면 뭐하니의 놀부, 오늘도 한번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어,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도움이 됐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월 칠일날 추천을 해드렸었던 요 카이버 네트워크 요 녀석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이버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제가 사월 칠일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고, 어, 영상 시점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서, 하셨다 라고 하면은 업비트 기준으로는 삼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빗썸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 원 기준으로 매수가 가능하셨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영상은 이제 제가 편집하는 시간도 있고 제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도 있고 여러분들이 시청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투자에 참고용으로 판단을 하시는 건데, 어, 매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어, 지금 빗썸 같은 경우에는 고점 기준으로 오천오백칠십 원 약 사십육 퍼센트 정도의 매도가 완료가 되셨고요. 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어, 고점 기준으로 오천육백 원 약 사십오 퍼센트 이상 어, 비슷하게 매도가 완료가 되셨을 겁니다. 어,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는 이렇게 수익 금액이 어, 칠백만 원, 어, 팔백만 원, 많게는 구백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오셨고요. 자, 빗썸 기준 같은 경우에는 어, 적게는 팔백만 원, 어, 많게는 천이백만 원 이상 이렇게 수익이 달성이 완료가 됐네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 수익 보신 분들 모두 박수 짝짝짝 한번 쳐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카이버 네트워크처럼 또 화끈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 한번 추천해드리고, 어, 놀부가 수익을 보는 코인들, 어, 한 달, 두 달, 길게는 세 달 보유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씩, 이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보는 코인을 한번 또 매수를 해보고 싶다 하면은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하단 댓글 일 대일 문의 통해서 저한테 어, 놀부님 저도 이렇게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을 편하게 매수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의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코너, 어, 여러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코너, 바로 오늘 매수해야 될 코인은 어떤 코인인가, 어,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놀부가 준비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입니다. 바로, 어, 뚜둥뚱 요 녀석, 바로 질리카입니다. 여러분, 요 지금 업비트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요 코인은 바로 요 질리카 코인, 여러분들께서 오늘 사월 십일일 기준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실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시점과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점 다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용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 질리카까지 여러분들께 추천 완료해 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놀부가 매수하는 뭐 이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어, 코인을 매수하고 싶다, 어, 놀부처럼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하단 댓글 일 대일 문의 통해서 저한테 어, 놀부님 한번 매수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문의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어, 놀부는 일절 비용 없이, 뭐 가입 비용, 부대 비용 없이 여러분들께 어, 무료로 이렇게 코인을 추천을 해드릴 거니까 편하게 어, 여러분들 진입장벽 없이 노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그러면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